거기 귀여운 오빠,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?
아, 큰일 났다. 마담 잘못 가지고 왔는데. 아, 이거 얘, 그 십이 인에서 하던 덱을 내가 안 바꿨나 보네요. 일단은 데비나 현혹도 아니고 도주 하나밖에 없어. 일단 어떻게든 이 판을 이기는 걸 목표로.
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.
심리 나갈 준비해야겠다. 유그사 심리 나가서 인증직이면 그냥 유혹 먹이고 그래야겠다. 팔이 뭔가 계속 정리하는 게 마피아야. 팔픽 직면 시민 같아가지고 심리로 조사직 크리네를 했는데 저런 애들이 마피아긴 하거든? 설마 진짜 마피아일까? 사픽은 그냥 계속 어그로 끄는 거고. 아, 이거 왠지 팔픽이 마피아 같다. 나 직면에서 약간 인증직 유폭배심 이런 거 느낌 나가지고 인증직이어도 잡으려 했는데 사 같은 애들이 오히려 인증직이야, 이런 건. 아, 근데 이거 육을 유혹해야 할지 사픽을 유혹해야 할지 모르겠네. 음... 이거 팔 몰려다가 내가 지금 더 몰면 진짜 마피아일 것 같아가지고 안 모는 게 나을 것 같아. 사 인증직 같아가지고 쟤를 유혹하는 게 낫겠다. 야, 이게 대비도 없고 현혹도 없어. 아, 그래? 사형수네?
미안하지만 사픽님, 저는 대비도 없고 현혹도 없는 그지입니다. 근데 이거, 이거 진짜 느낌이 칠하고 팔 마피아 같아. 나는 팔 픽이 인증직이든 뭐든 약간 심리 크린 해가지고 빌드업 직면하고 그랬는데 더 몰려니까 진짜 달릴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어. 진짜 마피아 같아.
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.
육투찬이 낫지 않나? 응, 육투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진짜 칠하고 팔 마피아네. 그니까 마피아인 거 다 맞추고 이거. 노유폭 테러야? 나도 배심, 배심 유품 테러, 아니 배심 독심 테러긴 한데 테러 쓰고 싶다 진짜. 특 조합이 조금 세긴 하네.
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.
말해봐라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배심 위선 수배? 부자네 부자. 일픽이 마피아라는 거겠지? 뭐 수배면 뭐 누구 찍어주겠다 이런 말도 안 하네. 나는 그렇게 하는데. 총구 왜 안 올리지? 총구. 엥? 조밤? 이거 원래 마피아들 총구 공유되지 않나? 왜 그러지? 일 마피아라는 거야, 그래서? 일 노마피아야? 아, 이거 그냥 심리로 크리 내야겠는데? 일손오라고? 뭐지 저건 또? 일손오가 뭐야? 칠 간다고? 왜? 너 거기서 갑자기 날 간다고 할 이유가.
아, 내가 육 픽이구나. 나 칠 픽인 줄 알았네. 일 손 오인데 어떻게 보조가 나와? 위장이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오 픽이 위장 아닌 이상 어, 이걸 사가주네 그래도. 음... 나 오 픽이 지금 살짝 보조 같거든. 내가 심리 아니면은 공무 같아가지고 내버려두고 있긴 한데 보조 같네. 일단 배심 위선 수배 잘 가시고. 마피아로 왜 남으라 그래? 지민 본다고? 야, 근데 이거 나는 일손 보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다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일 픽을 지민 본다 그래가지고 내가 쟤를 지금 조사하고 있긴 한데 이게 쟤를 조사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오 픽이 보조 같거든 나는? 엥?
사건이 하나 더 늘었군요.
여기서 왜 오를 쐈지? 심리 아니면 나는 공무 같았는데? 팔 노마피아? 거기서 칠 픽은 왜 일 고라고 외치는 거지? 웬 지민이야? 나는 오 픽 보조 같아 이거. 학자나 아니면은 스파이 청부 이런 식으로. 오는 왜 일순 오라 그랬을까? 제 사탐 나온 거 보면은 위장 생각했는데 여기서 오가 죽으니까 또 근데 처음 일순 오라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일 지민 본다며. 일 픽도 대립이 있어가지고 내가 같은 일 때는 푸파 안 떠요.
칠부터 간다고? 그러니까 오픽이 보조 느낌이 쎄하게 들긴 해. 그래서 내가 일 조사한 건데. 아, 팔 간다고? 여기서 팔 가는 판단이 나는 맞는지 모르겠다. 팔 노마피아 뜬 상황에서 팔을 간다고? 난 오픽이 보조 같아서. 워워워워. 제 시민 같은데? 잘 잡음 이랬는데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루시 없네? 그러니까 오픽이 위장을 안 치고 일손 오라 그랬으면 뭔가 보조 느낌이 쎄하게 난단 말이지. 근데 팔픽이 노마피아 떴는데 팔을 간다. 이 마피아네.
사건이 하나 더 늘었군요.
그니까 이게 팔 노마피아 떴는데 팔 가는 게 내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갔어. 오가 보조일 거야 그러면 아마. 어차피 삼 대 이야? 아, 오 성부를 해야지. 아니다, 팔 성불이 맞았구나 제 입장에선. 오픽이 보조퍼에 학자에. 근데 둘날 오탕을 한 이유를 난 모르겠네. 교환 달려고 했나? 아니 이건, 이건 나도 좀 나도 좀 뭔가 잘못한 판인 것 같긴 하다. 둘째 날에 일 조사가 맞았는지도 의문이고 오픽이 과학자로 좀 혼선을 주긴 했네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역시 이 느낌.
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최반에 오르사. 근데 난 아직도 의문인 건 게, 그럼 첫날 사 픽하고 이 픽은 총을 안 쏜 거, 아, 은폐? 근데 총구가 공유인데 일단 난 사탐이었고, 그건 맞아. 오탕 안 하면은 이겼어. 그래서 일삼 가시라고 내긴 한 거야. 너 보조 같아가지고 위장을 치긴 했는데, 학, 아니 저게 뭐냐, 청부업적 고려해서. 이건 누구 램비 줘야 하나? 일단 난 사를 잡았다.